두려움이 없었고 모든 것이 신기했다. 실패와 성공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살아왔다. 오롯이 도전하고 새로운 것을 하나씩 배워나가는 나의 모습이 마음에 들었다. 재밌었다. 아무렇게 도전하고 다양한 것에 시간을 쏟는 것이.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았으니까, 그냥 재밌었으니까. 그것에 드는 나의 노력과 시간은 그저 빛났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디에도 빛은 없었다. 막상 닥쳐온 현실에는 어떠한 것도 없었다. 쓸데없는 것이 있다는 것, 실패와 성공이 있다는 것. 이러한 현실을 깨닫자 나에게 남은 것은 하나도 없었다. 사람들은 이것이 다가 아니라고 했지만 그 너머까지 생각하기에는 많이 지쳐 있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커지는데 그 몸에 담겨있는 진짜 나의 모습은 계속해서 작아졌다. 나는 왜 이제껏 쓸데없는 것들에 시간을 쏟았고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았지? 내가 멍청했구나. 난 헛된 시간을 보냈던 거구나. 이러한 생각들은 화려했다고 생각했던 나의 모습을 어둡게 만들었다. 그렇게 그곳에는 어떠한 빛도 없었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삶의 이야기를 들으며 각자의 현실이 있음을 알았다. 정해져 있는 현실은 없음을, 나의 삶과 완벽하게 겹쳐지는 현실은 없기에 나의 인생을 그 누구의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음을, 쓸모없는 도전은 없음을 깨달았다. 작은 연못 속에서는 최대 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지만 큰 강에서는 최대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잉어. 큰 강일수록 마지막 지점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길고 그만큼 지치고 힘든 순간도 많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열심히 헤엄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멀리서 바라본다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빛이 보일 것이다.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로 꺼지지 않는 아름다운 빛이. 나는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내 몸이 더 이상 작게 느껴질 만큼. 그리고 이제는 알 수 있다. 나를 어둡게 하는 것도 빛나게 하는 것도 결국 다 나 자신이라는 것을.